올려 그냥 형. 그냥 이거지! <laughs>
오케이, 그럼 P3 감스님이랑 일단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아유 근데 이거 업데이트 안 했잖아.
피파온라인3 마지막 날 붙어볼게요. 자, 어? 팀이 7조 4천억이라고. 자, 일단 오랜만에 이제 피파온라인3 들어왔고, 자, 이 익숙한 화면 기억나십니까?
와, 추억이다 진짜.
피파 온라인 3가 이제 오늘 이제 8월 2일날 섭종이에요. 8월 2일이 섭종이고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일이죠.
요 엄청난 이 그 밀러가 마지막 원따봉하고 있던 이 시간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2차 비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2차 비번 기억나요?
나의 2차 비번 0303.
<laughs>
나는 모든 2차 비번을 0303으로 통일했었지. 내 통장 비번도 0303.
아, 그거 공개하면 어떡해요.
이것 때문에 내가 통장 비번도 바꿨어. 헷갈릴까봐. 아주 오랜만이야. 아주 오랜만이야. 0303. 팀플레이 X 친구.
와, 오랜만이야 진짜. 와.
내가 너무나 좋아했던 그 유니폼. 카메룬이었지. 왜냐면 초록색과 빨간색, 노란색이 다 섞여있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옷 색깔. 야, 바로 이 모습이지.
와, 후까 맞아. 후까 그니까 이래도 여전하네. 처음에 들어오면 큐브 형. 형, 큐브! 이게 큐브지.
<laughs>
해볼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좋아. 바로 이 부드러운 스케이팅 타는 이 느낌. 바로 이거지. 바로 이 큐브스타지. 좋아요. 오케이.
이 큐브 안 뒤졌네, 이 형.
아, 바로 이 스케이트 이 느낌이지. 나는 이 맛이었지. 그래픽 뭔가 이상하다고? 잠깐만, 감스트님 아이디 뭐였죠, 여러분들? 단판인지 아닌지 물어볼게 한번. 지금 단판인가요? 요즘 게임하면서 왜 디코 없냐고? 저는 피파밖에 안 해서요.
피파 필요가 없어, 솔직히.
자, 네네, 단판, 오케이. 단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림 한번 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강화 다 터뜨려가지고 없는데, 스트님이
팀 너무 좋은데.
08 제라드 금카.
와, 오랜만이다.
야, 08 제라드, 야, 너무 오랜만 아니냐? 김병지 금카. 아, 골키퍼 김병지. 그리고 일단 뭐 보면은 뭐 펠레, 안정환, 호나우두. 야, 이거 호나우두는 은카네. 아, 나 원톱에 저 외야랑 비오프인데 앙리. 일단 가겠습니다.
근데 형 콩뽕이 있어.
가자.
자, 유니폼 너무 이쁘고. 아, 너무 오랜만인데? 아, 맞다. 컨디션 올릴 수 있지?
아, 맞다.
아, 맞네.
컨디 올려. 콤보하고 왔어야 되는데.
아, 맞네. 컨디션 올릴 수 있네. 아씨. 아디 영칸데. 가볼게. 모하마 깊이 오 끝나고 바로 줄게. 잠깐만. 자, 피파4는 졌기 때문에 제가 제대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일단 여기는 이 피파 3는
붙으면 안 돼. 붙으면 안 돼.
자동 수비가 있어가지고,
와, 개빠르다, 애들. 와, 애들 봐. 움직임 봐.
자, 일단 피구.
큐브 나온다!
<laughs> 나도 모르게 지금 등지기 했어.
큐브 가자, 형. 어? 큐브? <laughs>
<laughs> 자, 바로 이거지. 자, 바로 큐브지.
제트 안 되나요?
아, 까비, 까비. 자, 어디가, 내가 왜 이게 큐브 왜 안 돼?
아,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야, 오랜만에 하니까 큐브스도 안 되네. 아, 잠깐만. 옛날같이, 야, 손절이야, 여기 큐브가. 다시 비오프.
아, 산세렌이 또 팬클럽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큐브스터로 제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표는 큐브스터로 한 골 넣는 겁니다.
아, 이거 그냥 이기겠다.
자, 가지고.
<laughs> 큐브. 형, 이거 크로스야.
와, 바로 이게 드래그백이지. 여기선 드래그백 이렇게 됐단 말이야. 아, 야, 기분 너무 좋네. 드래그백 되니까. 난 Z로 드래그백 절대 못하겠어.
형, 이건 그거 없어요. Z로 못해. 아, 형, 여기서 W 하면 안 돼, 여기는. 올려, 그냥, 형. 그냥, 이거지! <laughs>
야, 사네티 갑자기 뭐야? 갑자기 사네티가 왜 나타나? 어?
그냥 올려!
야, 바로 이거지. 아우, 바로 이거지. 갈게요.
아.
공격 이럴 때 다 올려.
그치, 그치, 이거.
기억나지?
다 올리고 올리는 거.
공격 다 올리고, 올려주고, 렐로스!
그냥 D. 아우, D!
오케이! 다시 수비 내려. 자, 다시 수비 내리고, 아디. 자, 위쪽 주고, 다시 주고, 큐브스터 3방 정도 쳐주면서, 갑자기 뒤 눌러. 여기서 큐브스터.
스쿠터?
아, 슛각이었는데, 까비. 슛각이었는데, 까비, 까비.
저게 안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자, 아니야, 들어가. 육수야, 저 들어가.
들어갔었나?
자, 사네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자, 이거 마크 올라가면 또 마크다. <laughs> 아니, 잠깐만. 재영이가 졌다고?
아, 재영이 왜 진 거야?
아니, 잠깐만. 내가 보여줄게. 내가 피파3는 내가 보여줄게. 피파3는 질 수가 없지. 자, 제라드. 자, 사네티.
자, 자동 수비.
자, 이거는 기다리면 알아서 자동 수비 해주기 때문에 기다리면 됩니다.
그렇죠. 자동 수비예요.
피파4는 우리가 직접 수비해야 되지만은. 자, 외야. 자, 큐브스터 외야. 갑자기 대각 큐브스터 일로 가고. 자, 갑자기 일로 가고.
오, 내가 큐브.
갑자기 일로 가고.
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깐죽, 깐죽.
이 골 갖고 나왔다. 골이다! 이거지!
피파3는 안 진다. 어? 아직까지 손에 남아있어.
와, 감이 아직 남아있네, 감이.
P3는.
와.
아니 이게 오늘이 마지막 날 게임인 거 맞냐?
아.
아, 갈게요.
형, PC 풀게임 하자.
자, 살짝 웃어줄게요. 채팅 되죠?
아, 채팅, 아, 채팅.
야, 채팅 되기 때문에 살짝 웃어줘.
아.
자, 눈웃음 두 번에 도발 한번 하고, 자, 그리고 가지고 살짝 이렇게 다시 펠레가 살짝 아디. 자, 일단 안정환인데 보는,
오, 펠렛, 이 드리블, 팬텀들이 살아있네.
야, 방금 이부스터 아니었어?
오, 팬텀들이 살아있어.
야, 잠깐만. 야, 방금 저기 이부스터 아니었냐?
아, 여기 빅맨 안 돼.
방금 다 녹았는데? 자동수비 아니었어. 그리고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자, 가자. 자, 이번에는 바페 갑니다.
아우, 밥해! 아, 채팅러시 실화냐?
자, 잠깐만. 야, 잠깐만. 자, 채팅 웃긴 하는데, 자, 밀어주고, 자, 밑으로 주고,
밥, 오! 오, 밥해다!
<laughs> 바디 페인팅. 여기서 scoop turn, scoop turn, scoop turn, scoop turn, 마무리!
아, 까비!
아이씨, 까비.
아, 개아쉽네!
자, 까비, 까비, 까비. 자, scoop turn 까비. 자, 바로 저거지. 저맛이 scoop turn 네 방으로 제껴버리는, 수비를 농락시키는, 바로 그거 좋습니다. 자, 느낌 좋고.
아, 개아쉽네.
자,
형, 왜 이렇게 잘해, 근데 게임?
몰라.
아, 형 게임 너무 잘해.
몰라. 피파3 나랑 잘 맞아. 원래 옛날부터 P3 나랑 잘 맞았지. 좋습니다. 다시 갈게요.
정말 벌써 끝났어요.
자, 요런 개인기 넣어주고, 다시 주고, 빠르게.
아이따마 탄소공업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형 눈물 날 것 같아. 졸업식 느낌이야오.
야, 거의 졸업식 느낌인데, 이거 졸업식 마지막 유종임이 가자. ZS 없습니다.
여기 제테스 안 돼요, 여러분들.
자, 밑으로 주고.
아, 내 애들 진짜 빠르다.
그러니까 이게 4는 확실히 3에 비해서 그게 그렇긴 해. 그렇긴 한데, 이건 진짜 아케이드성 게임이지. 그때는 몰랐어.
진짜. 이때는 몰랐는데,
이때는 몰랐는데, 피파2를 하다가 3로 와서 아케이드인 줄 몰랐는데, 이건 진짜 아케이드야.
이것도 아케이드야, 진짜.
<laughs> 진짜 개빨라. 자, 가지고 다시 한번. 어우, 좀 천천히. 피파4 하듯이 하시는데?
밥에 지친다. 자동수비. 자동수비 하나 기억해야 돼, 자동수비.
자, 기다리고 천천히. 야, 자존심 걸려있다. 자존심 걸려있다. 자.
아, 이거 피파4 스타일인데, 이거는? 형, 안 돼. 아, 여기 ZD 안 되지?
오, 뭐야 방금!
오, 좋았다.
오, 야, 방금 뭐야!
오, 크로스 좋았다. 하지만, 큐브죠?
아이따마 탄소공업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큐브죠?
형들 아무리 욕했어도 이만한 게임 없었다 인정.
형, 가자.
유.
그치, 이거 마크!
자, 마크가! 아, 오프사이드!
아, 오프사이드! 아!
아, 오프사이드 까비. 아, 방금 마크였는데.
아.
까비고. 야, 이거는 진짜 지면 안 되는 게, 이거 만약에 지잖아. 그럼 이거는 그냥 나는 감스타한테 피파3 진 거야.
그치, 피파3 아예 저버린 거야.
<laughs> 왜냐면, 오늘 마지막 날이라 오늘 복수도 못해, 이제 진짜.
막날이야.
그지? 야, 맞잖아, 맞잖아.
아이따마 수신당이어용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자, 가지고. 자, 기다려, 기다려. 렉이 없는 게임 피파온라인3. 마지막은 그래도 이겨야 된다. 장식해야 돼, 이기는 걸로.
연장 진짜 다 있어.
자, 뒤로 살짝, 거의 피파4처럼 하거든, 이분은 지금.
좀 티키타카 하시면서, P3는 티키타카 아니거든, 솔직히. 그치, 기다리면 됐는데, 형. 아니, 왜 예측 수비를 했어요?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나 또 진지하게, 진지하게 기다려봐.
아, 이 형 살짝 수비를 피파4처럼 해.
야, 방금 이거 뭐야? 75분, 잠깐만. 이건, 야, 피파3는 시간 별로 없잖아.
그치, 형. 빨리빨리 넣어요, 형. 아, 이 형 말 사라졌다, 이제. 왔다. 이거죠? 와우! <laughs> 아!
좋아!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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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와우!
아, 그래, 이거지.
이거지!
두치와 뿌꾸. 오케이. 자, 가자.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면 또 먹힌다.
야, 형, 이거 자동 수비야. 붙지마, 붙지마.
자, 좋고. 자, 방심하지 마. 자, 기다려, 기다려. 비오프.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나이스, 나이스, 나의 it's my turn. 자, 나이스 내 턴이야.
사이즈 뚫렸다. 그치, 큐,
아, 잠깐만.
아니!
스쿱 턴으로 밑으로 내렸어야 되는데. 아, 씨.
스쿠터.
오랜만에 해가지고,
스쿠터 맞아. 내렸으면 저 됐어.
저거 피파4에선 저렇게 안 하잖아. 아, scoop turn으로 내렸어야 돼, 공을.
스쿠터 내렸으면 바로 다시 나왔어. 밖으로.
자, 기다리고 포그바.
자, 마지막 공격이 형. 알지, 형? 피파3는 90분, 이 진짜 있어.
알지, 알지, 알지.
개 무서워, 이 공격.
여기다.
90분 공격 막아야 돼.
자, 기다리고. 또 저기서 또, 뭐 하려고, 뭐 하려고.
90분!
나이스, 아디!
오!
자.
형! 하프라인 넘어야 돼, 이거는. 그렇지. 하프라인 넘어야 돼.
야, 혹시 나 공격 있나?
하프라인. 이래도 항상 없지. 내 턴은 없어. 그렇지.
아, 씨발.
<laughs> 내 턴은 없어.
아, 족같은 게임, 진짜, 씨.
내 턴은 없어.
아, 느그엔진, 씨. 아니, 나만 공격 시원하게 당하고, 씨. 가자.
아, 오랜만에 쓴다, 느그엔진.
아, 느그엔진, 씨.
아, 팬클럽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888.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느그엔진. 이게 맨날 옛날 이러면서 느그엔진 하면 녹했는데, 그지?
키퍼로 하신다고요?
자, 피고, 자, 이러면.
형, 때려! ZD, ZD!
아!
아! 아, 형!
아, 씨! 아! 당황했어, 당황했어.
ZD 들어가는데.
보누치, 나이스, 보누치.
오케이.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이스, 가자. 자, 이제 가자.
서포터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큐브스터 좋구요. 큐브스터 좋고.
형이 큐브가 있어. 그렇지.
어, 이건 피파4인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이거 비면 보였어.
아니, 나 옛날에 이렇게 안 했어. 난 저기서 크로스 했는데? 어, 방금 이거 피파4인데?
형, 크로스 하라니까?
자, <laughs> 잠깐만. 아이씨.
수가 피파4 스타일 나왔어, 지금. 떨구고, 아, 형 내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됐어. 내 공격이야. 내 공격이야.
오케이, 오케이. 형, 크로스 한번 가자. 아, 이거 나가, 여기서는 형. 아, 이거 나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빌. 자.
형, ZD? 이런 느그엔지!
야, 이 씨발,
야, 느그엔지! 야, 느그엔지 아니야, 이게 바로!
야, 지금 씨발. 아니, 잠깐만, 여기서.
아니.
호가 이지랄 계속 하고 있는데 여기서 느그엔진이라고?
아니, 느그엔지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아. 자, 할게요. 다시 갑니다. 오케이. 아, 호가 맞아. 그 찬스였는데, 저거. 자, 기다리고. 자, 호가 위로 줍니다. 자, 아디. 자, 밑으로 주고. 턴 돌면서 천천히 스루 가자! 자, 여기서 나몰라 크라스. 에라 모르겠다. 자, 까비.
그치, 이거지, 형. 에러블 이거 좋았어. 이거야.
자, 백가이 감사합니다.
팬클럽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트와이스님 고마워요.
피파포는 이 맛이지. 피파포는 저기서 크로스지. 자, 가지고, 자, 비에이라.
이런 시도 좋아. 다시 물들고 있어, 피파3.
자, 비에이라. 자, 비에이라다, 비에이라입니다. 월드 레전드.
뿌꾸야 원래 CA 안 썼어요. 아, 그치, ESC 원래 바로바로 된다고 이렇게.
아, 저는 원래 CA 안 했어요. 저는 무조건 저기서 그냥 A로 올렸습니다. 항상.
그쵸.
항상 저는 그냥 A로 올렸어요.
아, 진짜 우성이 있었어야 돼. 아.
자, 야, 이거 승차 가겠는데, 이거?
승찬 신이야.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승찬 진짜 신이야. 근데 이거 막자요.
아, 씨발, 잠깐만. 왜 그래. 아, 교체야?
아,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왜 하시는 거지? 아, 김병정님 빼시네. 승차에서 이길라고. 누군데?
반니가 키퍼로 나온다고요? 이게 되기는 해. 이게 되기는 해, 여기서는.
자, 질 수 없지. 코르투아는 아니고 난 졸라로 가버려.
아, 너무 작아, 형. 너무 작. 안 돼, 여기서. 여기서 안 돼, 형. 취소해야 돼. 반대, 아니. 투대.
그러면은 블랑으로 가버려.
아, 블랑이죠.
블랑으로 가버려.
블랑이죠. 여기 키퍼 장땡이야, 여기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제대로 보여드려야지. 같은 약간 느낌을 그대로 가야지. 코르투아 나가. 근데 졸라는 너무 내가 갔다. 블랑으로 가버려.
좋아, 블랑 좋았어.
가자. 자, 갑니다.
아니야, 아까 졸라 후회했을 것 같은데 블랑 후회 안 해. 그리고 PK가 갈지 안 갈지 몰라, 형. 120분의 크로스는 뭐? 120분의 크로스는?
자, 봐!
아! 형, 아직 안 끝났다. 아!
아, 뭐야, 잘못 눌렀어. 오케이, 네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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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잘못 눌렀어. 네볼. 아!
아!
아, 씨. 가자.
승차다! 아, 이제 보내, 아, 보막은 하네.
가자, 가자.
아, 아, 형?
아씨.
그렇지! 좋았어!
가자!
보막이 다 된다, 여기는. 아, 형, 뭐야! 아, 왜 긴장을 해!
아, 잠깐만, 뭐야. 야, 야, 잘못 눌렀어. 야, 잠깐만, 잘못 눌렀어. 야.
아, 이거 왜 긴장을 해!
잠깐만, 야, 잘못 눌렀어. 잠깐만, 잠깐만.
매너 있으신가? 아, 형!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아, 씨, 뭐야.
아,
아, 씨.
이거 먹히면 끝이야, 형.
잠깐만.
아, 어떻게 하나를 못 넣어요! 아니!
아니, 아, 잘못 눌렀어, 중간에. 아, 씨, 뭐야, 이거. 저기, 중간에.
단판이었어요?
단판이야. 아, 씨.
아.
아, 승차에서 졌어. 아, 반니 개잘 막아버리네.
아.
아이따마 수신자미 허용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키키키읒 대참사.
자, 일단은, 예, 대화를 한번 좀 나눠보겠습니다. 예, 아, 굉장히 숨막히는 혈전이었고, 굉장히 오랜만에 피파 온라인 3를 하니까 굉장히 재밌었어요. 자, 보겠습니다. 자, 아, 피파3 짱이시네요. 인정합니다. 자, 아닙니다. 피파 온라인 3는 감스트, 피파 온라인 4는 두치와뿌꾸.
네네, 알겠습니다. 자, 일요일에 봬요. 자, 얘기 듣지 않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얘기 듣지 않고 나갈게요. 일단은 일요일날 스트림이랑 합동방송 하는데, 저 아유만 저희가 좀 재미나게, 여러분, 저도 이제 최대한 좀 준비를 잘하고 가서, 그날 하루만큼은 여러분한테 최대한 좀 재밌는 즐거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스트림이랑 또, 물론 마지막 PK에서 졌지만, 근데 내가 이상하게 스트림이랑 승차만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진짜 맞아.